어. <laughs> 어.
여기서 뭐해요?
아, 더워, 더워요. 더워 죽겠어. 더워 죽겠어요. 어, 숨 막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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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에어컨. 어. 남극 가고 싶습니다. <laughs> 너무 더워요.
남극 가요. 제가 나- 저랑 같이 남극 가요.
네?
남극 남극 데려다 줄게요. 가, 가요.
어? 진짜요?
드디어 남극 도착. 저기 엄마가 보이네요.
아, 아, 아.
엄마를 만나 설 선물을 하는 펭수. 역시 마음을 주는 일이 가장 기쁜 일이죠.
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 주세요. 하나만 더 주세요. 오, yes. Hot. Wow. 어디서 초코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이거? 이거 매니저 건가 보네요. 그러면 맛있게 먹어야지. 초코, 초코, 초코 아이스크림, 초코 아.
어?
어?
이거 내 거 아니에요?
예.
네?
예.
너무 당당한 거 아니야?
아, 이거, 아, 이거 매니저 다이어트 한다 해가지고 제가 도와주는 겁니다, 이거.
아, 그래도 내가 먹으려고 이름표까지 붙여놨는데
아, 매니저, 제가 도와드리는 겁니다.
뭘 도와줘? 안 도와줘도 돼.
저 초코 싫어해요. 초코 싫어하는데 제가 대신 먹어드리는 겁니다. 아우, 그냥, 아우, 맛없어.
야!
어우, 시원합니다. Yes, yes, yes.